오늘 본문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 성도들의 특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나의 구원받음과 그에 대한 확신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세상을 이기는 방법에 대하여 오늘 말씀하는데 세상을 어떻게 이길 수 있는지 우리는 배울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특징이 일 절에서 삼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일 절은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이것은 마치 하나님이 엄마처럼 영적인 사람들을 낳는다는 뜻입니다. 이 세상 가운데는 하나님이 낳은 신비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영적인 특징을 갖는 그리스도인들이고, 그렇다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의 첫 번째 특징이 무엇일까 생각할 때 일 절 상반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예수를 그리스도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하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강요로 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자연스럽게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음으로 고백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따라서 믿음이 있어야 그 조건으로 하나님이 그를 낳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낳으시는 게 먼저고 그 결과로 그리스도인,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교회를 오래 다니다 보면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는 것은 그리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교육을 통해서도 아니면 세뇌를 통해서도 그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낳은 사람들의 두 번째 특징이 중요한데 일 절 하반절에 보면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에게서 난 사람은 하나님이 낳은 다른 자녀들, 곧 자기의 영적인 형제 자매들인 성도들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공동체를 이룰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낳은 자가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신비에 해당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난 자는 이 절 상반절과 같이 서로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다라고 말하는데 이것은 절대로 무거운 것이 아니고 또한 관념적인 것도 아님을 말씀합니다. 삼 절에 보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따라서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을 사랑하여 행하는 생활을 뜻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고 계명을 지키는 것 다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으라고 해서 억지로 읽는 것이 아니라 교회 중직자라면 성경 정도는 읽어야 하기 때문에 읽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읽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말씀에 기꺼이 순종합니다. 따라서 기독교 신앙은 도를 깨치는 그런 종교가 아니라 하나님을 사랑해서 그의 말씀을 지키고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기꺼이 그렇게 하겠다고 어, 생각하는 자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 백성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무거운 것이 아니다라는 말을 꼭 기억하십시오. 억지로 하는 게 아닙니다. 내 안에 성령이 계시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그렇게 변화되는 것을 말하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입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고백하지만은 내 삶을 통해서 말씀에 대한 기꺼운 순종들이 나타나고 있지 않을 때는 우리의 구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내 안에 성령이 진짜 계신지, 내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지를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신앙생활은 결코 무거운 것도 아니고 강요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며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이제 나를 이끄심으로 말미암아 내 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심겨주시고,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이웃에 대해서도 자연스럽게 내가 겸손해짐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예수를 믿는 순간부터 완벽하게 그렇게 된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성화의 과정을 통하여 우리가 영적인 성장을 이루어가면서 점점 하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점점 성도들을 더 사랑하게 되는 이런 특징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합니다. 두 번째는 세상을 이기는 믿음이 무엇인가? 사 절에서 오 절은 말씀합니다. 여러분, 계명이 무겁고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계명만 있다면 우리가 쉽게 순종할 수 있지만은 세상도 우리에게 계명을 부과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세상을 무시하지 말라고 세상 방식을 강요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세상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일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세상은 눈에 보입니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보다 더 현실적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세상을 이기면 하나님의 계명을 기쁜 마음으로 지킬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사 절에서 오 절은 그 거대하게 보이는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데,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지 않는 사람들은 세상을 절대로 못 이깁니다. 세상을 이긴다고 생각하지만 세상에 동화되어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이깁니다. 세상이 이런 사람들을 주저앉힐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해야 되는 일은 이 세상과 싸우면서 승리를 쟁취하는 것입니다. 세상이 우리에게 아무리 강요해도, 세상의 율법을 이야기해도 우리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결국 신앙도 별 수 없다, 이 세상은 세상 방식으로 살아야 돼 라는 생각은 그리스도인들이 해서는 안 됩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거룩하게 사셔야 됩니다. 세상 방식이 하나님의 말씀과 대치될 때는 그 말씀을 지키면 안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하셔야 되는데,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차이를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넌 크리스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선택할 수 없습니다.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이 주는 율법을 따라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 백성들은 그것을 거부할 수 있으며 그렇게 살지 않아도 이 세상을 충분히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데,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믿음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시고 그래서 이 세상을 이기게 하시기 때문에 가능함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따라서 세상이 우리 앞에 큰 골리앗처럼 서 있다 할지라도 세상에 순종하지 않으면 너희들은 이 세상 가운데 먹고 살 수 없으며 절대로 이 세상에서 생활을 영위할 수 없다라고 엄포를 놓아도 여러분, 거기에 주눅들 필요가 없습니다. 그 말을 들을 필요도 없습니다. 우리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먹이고 입히신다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성경에 어긋나는 세상의 법칙에 대해서는 그것을 단호하게 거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갈 때 거룩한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시는 놀라운 기적을 통하여 세상을 이기게 하신다라는 것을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 세 번째로 이제 예수가 누구신지에 대한 증언이, 하나님의 증언이 육 절에서 십이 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이 계속해서 그리스도가 예수다라고 말하면서 이런 증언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유는 이 시대 가운데 이단들이 너무나도 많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 절에 보시면 이는 물과 피로 임하신 이시니 곧 예수 그리스도시라. 물로 임하셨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받은 세례를 말합니다. 피로 임하셨다는 것은 십자가의 죽음이 세상의 죄를 용서하기 위한 하나님의 제사였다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는 이 둘을 분리시키는 이단들이 있었습니다.
처음에 함께 신앙생활을 했던 사람들이었는데 이들이 하나님 예수를 거부함으로 말미암아 교회를 핍박했던 자들입니다. 이들은 십자가에서 죄를 위한 속죄가 이루어졌다는 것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는 단순히 그리스도의 껍데기에 불과하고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게 아니라 신비한 지식을 통해 하나님을 체험해야 한다고 가르쳤습니다. 영혼은 고상하고 육체는 열등하다라고 가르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지주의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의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은 언제나 예수와 그리스도를 분리하고 예수와 하나님의 아들을 분리합니다. 이런 신학의 특징은 성경을 조각내는 것이고 성경을 그대로 읽으면 안 되고 신화적인 내용은 제거하고 그 배후를 읽어야 된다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 당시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있습니다. 성경을 조각내어 믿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성경 전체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도 있고 이 철학적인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부분도 상당히 들어와 있다. 그러므로 성경은 전체적으로 믿으면 안 된다라고 말하는 부류가 여러분 신학교에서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중고등부 아이들 어, 이렇게 세례를 받거나 이렇게 할 때 아이들에게 꼭 얘기합니다. 너희들이 한국에 가게 되면 교회를 정해야 되는데 그 가운데 성경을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고백하는 교회를 선택해야 된다고. 그렇게 가르치는 교회에 가야 된다고 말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가르치지 않는 목회자들, 신학자들, 그리고 그런 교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성경 위에 본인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들이 성경을 재단합니다. 마치 영지주의자들, 이 당시에 이단들이 그렇게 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재단하면서 자기 마음대로 성경을 난도질하는 이런 일들이 자행되고 있습니다. 교단과 교파를 떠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절대로 여러분 그런, 그런 교리들을 따라가시면 안 됩니다. 굉장히 지적으로 보이고 그리고 철학적으로 보인다 할지라도 그것은 비성경적이며 그 가운데 그리스도를 난도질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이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 보수적으로 정말 누가 뭐 답답하다라고 말할다 할지라도 들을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있으며 이 말씀이 전체적으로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다 라고 생각하며 나아갈 때 거기에 성령의 역사가 있는 것이고 구원의 역사가 있는 것임을 기억하면서 아무리 보수적이다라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여러분, 이 성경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임으로 복음을 훼손하지 않는 것, 이것이 교회와 성도들이 해야 될 일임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을 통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이 기도의 시간에 나오고 성경을 읽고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라고, 우리는 세상을 이길 수 있다라는 이 엄청난 말씀 앞에서 세상 앞에 주눅들지 마시고 믿음으로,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바라며, 또한 이 성경 말씀 그대로 백 퍼센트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고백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